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 무너진 것 같은 이 느낌. 명절 끝나고 돌아왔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았어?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던 사람이 갑자기 9시까지 자고 운동도 빠지고 공부 계획표도 어딘가로 사라지고 그러다 보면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와. 아, 나 또 망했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어. 왜 우리는 루틴이 한 번만 깨져도 다 무너진 것처럼 느껴질까? 왜 이렇게 쉽게 수치심이라는 감정이 들어오는 걸까? 오늘은 그 이유를 같이 파헤쳐 볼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무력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도. 보여지는 게 두려운 순간들 생각해봐. 명절에 친척들 만나러 가는 길. 차 안에서부터 이미 긴장되잖아. 살 좀 빠졌니? 요즘 뭐해? 공부는 잘 되냐? 이런 질문들이 쏟아질 거라는 거 알아서. 그래서 어떻게 하지? 아예 안 가고 싶어지는 거야. 이게 바로 회피지. 근데 회피는 명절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니야. 평소에도 계속 작동하거든. 예를 들어볼게. 한 달 동안 매일 아침 운동하던 사람이 있어. 그런데 어느 날 감기 걸려서 이틀 쉬었어. 그럼 다음날 헬스장 갈 때 어떤 생각이 들까? 다른 사람들이 나 보면 뭐라 생각하려나? 이틀 쉬었는데 몸 풀어졌을 텐데 운동복 입으면 티 나려나? 이런 생각 때문에 결국 안 가게 되는 거지. 보여지는 게 두렵거든. 평가당할까봐 무서운 거야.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야. 시험 공부 계획 세워놓고 며칠 못 지켰다고 치자. 그럼 친구들 앞에서 공부 얘기 나올 때 자꾸 피하게 돼. 나만 계획 망친 것 같아. 이런 생각 들면서 잘해야만 괜찮은 사람이라는 착각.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 우리는 언제부터 잘해야 인정받는다고 믿게 됐을까? 어릴 때부터야. 시험 100점 맞으면 엄마 아빠가 좋아하셨잖아. 상 받아오면 칭찬해주시고, 발표 잘하면 선생님이 기특하다고 하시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신념이 생긴 거지. 내가 괜찮은 사람이 되려면 계속 잘해야 해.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이야. 이 신념 아래에서는 루틴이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증거가 됐거든. 매일 아침 운동하는 게 단지 건강을 위한 게 아니라 나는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는 수단이 되는 거지. 그래서 루틴이 깨지면 증거가 사라지는 거야. 괜찮은 나의 근거가 무너지는 셈이지. 실제로 심리학 연구를 보면 이런 게 있어. 자기 가치감이 성과에 강하게 연결된 사람들은 작은 실패에도 훨씬 큰 충격을 받는다는 거. 왜냐면 실패가 단순히 이번 일이 안 됐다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문제다로 해석되거든. 완전히 다른 차원의 타격이지. 통제가 무너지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진다. 루틴이 있을 때는 괜찮아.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계획표대로 움직이고 체크리스트에 체크하면서 나 잘하고 있어 라고 느끼거든. 이게 바로 자기 통제야. 그리고 이 통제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안정감을 느껴. 근데 문제는 이 통제가 깨지는 순간이지. 명절에 본가 가면 어때? 내 방도 아니고 내 시간표도 소용없고 할머니는 자꾸 밥 먹으라고 하시고 사촌들은 게임하자고 하고 통제권이 완전히 내 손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야. 그럼 불안해지기 시작해. 내 루틴이 깨지고 있어. 이 불안이 점점 커지다가 명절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완전히 무기력 상태가 되는 거지. 다 망가졌어. 다시 제자리야. 이런 느낌 알지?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어. 사실 우리가 명절 동안 완전히 게을러진 건 아니거든. 그냥 루틴이 잠시 멈춘 것뿐이야. 근데 머릿속에서는 이걸 전부 무너졌다로 해석하는 거지. 왜 그럴까? 자기 이미지와 성과가 너무 강하게 붙어 있어서 그래. 루틴 유지가 곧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증명하는 거니까. 루틴이 깨지면 나라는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느낌이 드는 거야. 수치심이라는 감정의 정체. 루틴이 깨졌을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 정확히 말하면 뭘까? 죄책감? 아니야. 죄책감은 내가 잘못된 행동을 했어 라는 느낌이거든. 근데 우리가 느끼는 건 그것보다 훨씬 깊어. 바로 수치심이야. 수치심은 내가 잘못된 사람이야 라는 느낌이지. 행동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감정이거든. 운동을 빠뜨렸다가 아니라 나는 게으른 사람이다. 공부 계획을 못 지켰다가 아니라 나는 의지가 약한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연구 결과를 보면 수치심은 회피 행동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대. 수치심을 느끼면 사람들은 그 상황 자체를 피하려고 하거든. 왜냐면 그 상황이 자기 존재 가치를 위협한다고 느껴지니까. 명절에 가족 만나기 싫은 것도, 헬스장 가기 두려운 것도, 친구들 만나기 꺼려지는 것도 다 이런 이유야. 보여지면 평가당할 것 같고, 평가당하면 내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게 들킬 것 같은 거지. 무너진 게 아니라 잠시 멈춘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걸 짚고 넘어가자. 루틴이 깨졌다고 해서 정말 다 망가진 걸까? 진짜 처음으로 돌아간 걸까? 천만에. 생각해봐. 한 달 동안 매일 운동했던 사람이 사흘 쉬었다고 체력이 완전히 원점으로 돌아갈까? 그럴 리 없지. 근육은 여전히 남아있고 습관의 흔적도 남아있어. 공부도 마찬가지야. 일주일 동안 계획 못 지켰다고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이 다 날아가진 않거든. 근데 왜 우리는 다 망가졌다고 느낄까? 머릿속에서 극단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이야. 흑백 논리라고 할까? 완벽하게 하거나 아예 망하거나 둘 중 하나로만 생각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 중간에 수많은 단계가 있는데 말이야. 루틴이 깨진 건 망가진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춘 것에 가까워. 흐름이 끊긴 거지. 근데 끊긴 흐름은 다시 이을 수 있어. 처음부터 다시 만들 필요 없이. 이게 진짜 중요한 차이야. 자기 진단이 왜 필요한가? 여기까지 들었으면 뭔가 깨달았을 거야. 아, 나도 이런 패턴으로 살고 있었구나. 근데 알아차린 것만으로 충분할까? 솔직히 말하면 부족하지. 자기 패턴을 정확히 아는 게 먼저야. 나는 어떤 상황에서 통제감을 잃는지, 어떤 신념이 나를 움직이는지, 수치심은 언제 찾아오는지 이걸 혼자서 파악하기는 쉽지 않아. 왜냐면 우리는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기 어렵거든. 특히 감정이 들어가 있으면 더더욱. 그래서 생동대장에게 한번 점검받아보는 것도 방법이야. 실행력 진단 같은 걸 통해서 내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면 시행착오를 훨씬 줄일 수 있거든. 혼자 몇 달 헤매는 것보다 훨씬 빠른 지름길이지. 보여짐을 다시 생각해보기. 우리가 두려워하는 보여짐, 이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여진다는 건 평가당한다는 뜻일까? 꼭 그렇지만은 않아. 보여진다는 건 그냥 공유하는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어떤 과정에 있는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 없어. 진행 중인 나를 보여주면 돼. 예를 들어볼게. 운동하다가 일주일 쉬었어. 그럼 헬스장 가서 친구한테 뭐라고 하지? 나 요즘 감기 걸려서 못 왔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게 끝이야. 간단하지? 근데 우리는 이걸 엄청 복잡하게 만들어. 나 게을러서 못 온 것처럼 보이면 어쩌지? 변명처럼 들리면 어쩌지? 약해 보이면 어쩌지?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결국 가지도 못하게 되는 거지. 사실 다른 사람들은 생각보다 별로 신경 안 써. 다들 자기 일 하느라 바쁘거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관심 없어. 그러니까 좀 편하게 생각해도 돼. 보여지는 게 두렵다면 작은 것부터 보여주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 최소한의 연결 하나만 만들어봐. 루틴이 완전히 깨졌다고 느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다시 완벽하게 복원하려고 하지 마. 그러면 부담돼서 시작도 못해. 대신 최소한의 연결 하나만 만들어보는 거야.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공부했던 사람이 있어. 근데 명절 끝나고 완전히 무너졌어. 지금 아침 9시에 일어나고 있고. 그럼 내일부터 다시 6시에 일어나서 이 시간 운동하고 공부해야 할까? 절대 아니야. 그건 자기한테 너무 가혹한 거거든. 대신 이렇게 해봐. 내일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스트레칭 5분만 해보자. 딱 이것만. 이게 최소한의 연결이야. 작아 보이지? 근데 이게 중요해. 왜냐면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나는 여전히 할 수 있어 라는 신호를 뇌에 보내거든. 그 다음 날은 7시 반에 일어나서 10분 운동해봐. 그 다음 날은 7시에 일어나서 15분. 이렇게 천천히 연결을 늘려가는 거야. 다시 만드는 게 아니라 연결을 회복하는 거지. 언어를 바꿔봐. 우리가 쓰는 말이 생각을 만들어. 다 망가졌어. 다시 제자리야. 나는 안 돼. 이런 말을 자꾸 하면 뇌는 진짜 그렇다고 믿기 시작해. 그러니까 언어를 바꿔보는 거야. 다 망가졌어 대신 흐름이 잠시 멈췄어. 다시 제자리야 대신 재정비하는 시간이야. 나는 안 돼 대신 지금 다시 연결 중이야. 이렇게. 처음엔 어색하겠지. 진짜 그런 것 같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계속 말하다 보면 생각도 따라와. 심리학에서 이걸 인지적 재구성이라고 해. 같은 상황을 다르게 해석하는 거지. 루틴이 깨진 상황은 똑같아. 근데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완전히 달라지거든. 망가졌다고 해석하면 수치심, 무력감, 회피. 멈췄다고 해석하면 쉼, 재정비, 재시작. 어느 쪽이 더 나을까? 당연히 후자지. 자기 비판을 자기 위로로. 루틴이 깨졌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자기 자신을 때리는 거야. 말로. 내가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해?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던데 나만 못하네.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폭력을 쓰는 거지. 근데 생각해봐. 친구가 힘들어할 때 우리가 뭐라고 해? 너 왜 이렇게 못해? 다른 애들은 다 잘하던데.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 그럼 위로해주지. 괜찮아. 누구나 힘들 때 있어. 천천히 하면 돼. 근데 왜 나한테는 안 그럴까? 자기 자신한테도 친구한테 하듯이 말해줘야 해. 다 까먹었어. 대신 기억은 남아있어. 조금만 다시 하면 돼. 나는 의지가 약해. 대신 지금 좀 힘든 거야. 쉬었다가 해도 돼. 이게 자기 위로야. 자기 비판은 행동을 멈추게 만들어. 수치심을 키우거든. 근데 자기 위로는 다시 움직일 힘을 줘. 어느 쪽이 더 도움이 될까? 명확하지. 작은 체크리스트 하나. 자, 그럼 정리해볼게. 루틴이 깨졌을 때 나한테 물어봐야 할 질문들이야. 지금 내가 느끼는 게 수치심인가? 아니면 단순히 아쉬움인가? 나는 정말 망가진 걸까? 아니면 잠시 멈춘 걸까? 완벽하게 복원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나? 최소한의 연결 하나는 뭘까? 나한테 친구처럼 말하고 있나? 아니면 자기 비판하고 있나? 이 5가지만 체크해봐. 그리고 하나씩 대답해보는 거야. 머릿속으로만 말고 종이에 적어보면 더 좋아. 생각이 정리되거든. 루틴은 가치의 증거가 아니야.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해. 루틴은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증거가 아니야. 루틴은 그냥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도구일 뿐이지. 루틴이 있어도 넌 괜찮고 루틴이 깨져도 넌 괜찮아. 내 가치는 네가 얼마나 잘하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거든. 넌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이게 진짜 핵심이야. 잘해야 인정받는다는 신념을 내려놓는 거. 그리고 흐름이 끊겨도 나는 여전히 괜찮다는 신뢰를 키우는 거. 이게 바로 회복의 시작이지. 지금 이 순간부터 루틴이 깨졌다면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시작이야. 다시 통제하려고 하지 마. 대신 연결을 회복해봐. 작은 것 하나, 딱 하나만. 내일 아침에 할 수 있는 최소한의 행동 하나를 정해봐. 그리고 그걸 해. 그게 끝이야. 그 다음날, 그때 가서 생각해. 지금은 내일 것만 생각하면 돼. 이렇게 하루하루 연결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다시 흐름이 생겨 있을 거야. 그리고 그때 깨달을 거야. 아, 나는 망가진 게 아니었구나. 그냥 잠시 쉬고 있었던 거구나. 그 깨달음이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봐. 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